예, 민주당 전국 여성위원장 서울 성북갑 유승희입니다. 강원도 도의원 성추행 사건 관련해서 간략하게 브리핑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3일 뉴시스 보도에 따르면 민주당 소속 강원도 의원이 여고생을 성추행한 혐의로 경찰 수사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우리 전국 여성위원회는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음에 매우 분노하며 자당 도의원의 성추행으로 마음을 다쳤을 모든 분들께 깊이 사죄를 드립니다. 강원도당에서 사건 인지 즉시 해당 의원의 제명과 징계 절차가 논의되고 있고 중앙당 윤리위원회에서도 조사에 착수하고 있는 바 민주당 여성위원회는 해당 의원의 출당 조치 요구 등 가장 강력한 그리고 단호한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또한 재발을 막기 위해서 실질적인 양성평등 교육, 이런 성추행과 성범죄 사건이 일어나지 않도록 저희가 자당 의원과 소속 당직자들에게 이 교육에 심혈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깊은 유감을 표하며 다시는 이런 일이 재발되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